이거나 먹어라 넌. 응? 아니, 잠깐만. 넌 이거나 먹어. 이거 화난 피자나 먹어. 화난 피자. 화난 피자나 먹어 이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 터치하는 게 아니구나. 어, 뭐야 저건? 어, 놀래. 어, 놀래자, 놀랬잖아요. 어, 놀래라. 너 다른 피자 가게는 지금 내 구역 지금 하는 거나 피자 잘 알긴 해? 아니까 피자집을 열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뭐더라 하는 건 어떻게 알았지? 피자 한 판 걷는 걸 봐야겠어. 소스랑 치즈 굴렸어. 도우를 펼쳐보세요. 두 가지 재료. 피자의 소스. 아, 돈이 있구나. 재료비. 안 돼. 모양이 예뻐야 돼. 아! 안 돼. 어, 돈이, 돈 너무 나갔는데. 음, 졸리는군. 근데 쟤 약간 악당 같다. 뭔가 마지막에, 하, 아, 아, 이, 이놈들, 내 승리로 끝날 것 같지? 아, 두고 보자. 할 것 같은 악, 악당? 완벽해! 내가 본 피자 중 가장 끔찍하구나. 자넨 절대 오븐 마스터가 될 자신이었어. 그럼 먹지 마. 오, 여기 피자 깡생크네. 치즈 피자 나머스가 여섯 조각. 네. 피자. 어, 도, 돈 너무 나갔는데. 이 손님은, 이 손님은, 자네는 오븐 마스터가 될 리가 없어. 자네는 오븐 마스터가 될 리가 없어라고 말 안 하시겠지? 누가 보면 자상함 얼굴 써져 있는데 그럴 리가 없을 거야. 피자야, 오븐에서 구워진 갓 피자야. 이런 잘 되나요? 오늘 심플한 게 땡네요. 또, 음, 짠, 네? 가끔 진짜 밀감은 얼마?
도마노. 와우! 손님, 이럴 거면은 그냥 빈대떡을 <laughs> 먹는 게 자를 필요가 없어요. 이거 빈대떡 아니에요, 손님? 헐, 대박! 손님, 빈대떡을 시키시는 게. 안녕하세요, 치피자는 다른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아, 예, 그래. 손님이, 이상하신 손님 빼면 다 좋으시네. 다 좋네. 우선, 어, 치즈 피자 자른 것도 이지 말아주시고요. 맛있, 맛있는 피자는 고래도 춤추게 한다. 아이고, 좀 늦네요. 택배 왔습니다. 과연? 안녕하세요, 엄마사님. 저희 피자 협회에 오신 멋진 피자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지금 드리는 마이패드로 국제 챌, 피자 챌린지에 이겨서 보장받으시고 당신의 피자 사업 멋지게 기원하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피자 세계협회에서 올렸네요. 아이패드 스토리 길 건너 라이브 선생님. 네. 저희가 좋은 하루 돼서 언제나 피자 먹으러 갈게요. 네. 저 조명 그거 같다. 그거 막 술, 그 바, 바 가면은, 바 가면은, 바에 그 주스 간판 그, 피씨방 그거. 피제리아에선 피자라는 단어가 쓴다. 이건 누구의 닮으실까요? 다음 당신을 할게. 다음 소식입니다. 네 개, 네 개 토핑의 축제가 다가옴을 따라 충성심 가득한 피자 팬들 재미있는 맛을 가득합니다. 동네에 새로운 피자 가게가 생겼다는 음, 좋겠네요. 이상입니다. 좋은피자, 위대한 피자. 오, 실수로 눌렀어. 이거 편집해야 하잖아. 그래서 다음에. 버그 걸렸다. 이거 어떡해요? 이거 다 했던 거니까 다음에.
음. 제자 피자 좋지만 더 큰 물에 산나물에 절인 고기 맛을 한다는 절인 고기의 왕 당연히 페페로니겠지. 루키 이름 루키여서요? 자네 그럼 자네 실력 좀 볼까? 그럼 피자. 아니 이 사람 나 시켜 맨날. 안되겠다. 이거나 먹어라 넌. 응? 아니, 잠깐만. 넌 이거나 먹어. 이거 화난 피자나 먹어. 화난 피자. 화난 피자나 먹어 이거. 넌 이거나 먹어. 와 이렇게 멋진 피자냐? 라고 할줄 아냐? 난 진짜 마스터가 될 수 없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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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그걸 줘서 화났나? 방금 들어온 건 페페로니 맞죠? 진짜 신선해 보이네요. 저 피자 있을까요? 어구 어구 돈 너무 나갔지만 뭐. 와 이거 다 하트 모양의 페페로니에요. 와 예쁘다 모양. 야 진짜 예쁘다 모양. 이게 뭐야? 어 무서워. 손님, 제 삶은 이 피자를 먹기 전과 전 어떤 유튜버한테 들은 거. 소스는 치즈 피자인가요? 진짜 끝까지 골고. 이게 맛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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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버려. 소스 없는 치즈라는데 치즈를 발라버렸어. 소스 없는 피자가 아닐까요? 소스 없는 피자. 감동받았어요. 이, 아, 뭔 제가 말이에요. 페페로니 피자보다 맛있는 게 뭔지 아세요? 치즈 피자예요? 저도 몰라요. <laughs> 치즈 페페로니 소스 뭐야? 그럼 페페로니보다 맛있는 게 페페로니라는 거예요? 당신 지금? 치즈 페페로니 소스. 치즈 페페로니 소스.
맛있는 피자 고래 춤추게 한다. 딴딴딴딴딴딴딴. 일 차 환불 현재 사용자 다음날. 우와, 새우다. 업그레이드. 다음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학자는 치즈가 소 위장 흔히 발견되는 화합물질 내 우, 우유로 만든 거죠, 치즈는? 광고 보시고 오겠습니다. 알람도 피자계 완토피 이상합니다. 좋은피자, 위대한 피자. 이거 이 뉴스는 왜 자꾸 피자를 영양 반점을 가. 음. 아, 뭐야, 아니요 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반을 이렇게 표현하고. 너 이거나 먹어. 어, 이거 굽지도 않은 거 이거. 넌 생빵 먹어 이거 그냥. 너 이거 생으로 먹어 그냥. 어? 이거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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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항할 거야. 넌 욕할 수 있으면 해봐. 고소해. Sue me. Sue해. Sue me. Sue me. Sue 하라고 sue me. 고소해. Sue me. 어, 음. 경기 전 루틴지 치즈 피자 먹는 것도 포함이죠. 치즈 피자. 아, 왜 이렇게 페페로니는 안 나가고 치즈 피자가 나가. 어, 치즈 피자 먹는 것도 포함. 띵. 누구나 저에게 초능력 탐지 이 연금술사님 방금 제 생각에 이거 치즈 피자라고 하셨는데. 경기를 볼 때 제일 먹자면 바로 찹쌀인집이죠. 아, 좋은 생각 바삭하면서 치즈를 있는 거죠. 잘 살면 좀 검게 구워주세요. 타게 뭐 타게 해달라는 건가 지금? 치즈 피자. 바삭한 브레드.
좀 더. 와, 야. 검은색이죠, 충분히? 왜? 왜? 아니, 그러면은 세 번 구우세요라고 말하. 반반 피자, 치즈 반, 페페로니 반. 치즈 반, 페페로니 반. 치즈 반. 반반 피자. 반반 피자. 반반 피자. 반반 피자. 반반입니다. 여섯 조각 잘라서 두 조각, 네 조각, 다섯, 여섯. 십 점 만점에 십 점! 아, 이 게임 재밌는데요? 피자에 공점을 써 있을까요? 소스와 피자 깡, 아니, 소스와 치즈 깡지만 해주실 거예요. 소스와 치즈, 고기겠죠? 고기? 피자에 고기, 페페로니죠? 손님, 요즘 반반 피자가 대세인데 페페로니 피자를 시키시네요. 뭐하는 사람이실까 도대체? 유행은 안 난다는 건가? 불 뽑는 거북이한테 이 피자를 뺏긴다면 나는 버섯섬 만들겠대요. 헤이, 길 건너 너 피자 가게 치즈가 떨어졌대요. 저는 그냥 치즈 피자 한 판이면 되는데 말이에요. 손님, 이거, 아, 이거 반죽이 부족한데요, 이거? 치즈 피자죠? 네, 치즈 피자. 음, 음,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왜 안 줘? 좋아요, 좋아요. 제 인생 최고의 피자네요. 아, 진상 손님 많았으면 좋겠다. 페페로니는 위에 여기까지 왔어요. 도어에 페페, 도에.
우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
잠깐만, 설마 이거 소스로 하면 안 되고 페페로니만 올려달라는 건 아니겠지? 페페로니만 올려달라는 건 아니겠지? 막 치, 치즈랑 소스는 왜 있죠? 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갑자기? 치즈랑 소스는 왜 있죠? 하는 거 아니죠? 그냥, 아이씨, 뭐야, 맞잖아. 전 치즈피자 팬인데 반반으로 해주세요. 네 조각으로. 어, 그래, 꼬마야. 돈은 있지? 치즈피자도 좋고 페페로니 피자도 좋아하는데. 벌써요? 꼬마야, 넌 돈 있지, 근데? 돈 없이 피자 먹으러 왔다 하면 넌 네 조각? 아, 이렇게 설명해주네, 친절하게. 자, 꼬마. 반반 피자. 이 피자 가격은 제 오늘 훨씬 좋은가 봐. 제발요, 배가 너무 고파요. 피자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고마워요. 어, 저 거지는, 저 거지는 굶기면 안 돼. 이거는 생명을 없앨 수도 있거든요. 반반 피자. 요즘 가장 인기 있다던 반반 피자. 자, 이렇게 반으로. 저 거지는 근데 어떤 것 좋아하지? 고맙습니다. 가게에서 먹으세요. 가게에서 먹으세요. 손님들 경찰인 줄 알고 신고할라. 와우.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재밌었고요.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